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온 찐이티비 함께하는 랜덤 덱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부로 돌아왔는데요. 정말 제가 좀 개인적 사정 때문에 이 부를 좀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뒤늦게 올라오는 점 좀 죄송하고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부를 진행해보기 전에 일단 제가 드디어 십일 레벨로 올라갔습니다. 십일 레벨로 드디어 올라와서 트로피도 굉장히 올랐는데요. 사천삼백구십오 점으로 굉장히 올랐죠. 이 C, 이 리그 투에 이제 들어왔는데 지금 프로필 사진을 보시면 제 현재 시즌 최고 시즌 사천삼백구십오 점이고 그리고 최대 트로피도 지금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념으로 트로피전을 돌려보고 싶은데 트로피전 돌리면 제가 질까봐 좀 무서워서 못하겠고요. 이 부인 만큼 이 대 이를 두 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음, 서든데스 도전도 있잖아요. 서든데스 도전도 제가 영상을 올렸듯이 십이 승을 달성해서 골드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골드를 뭐 통나무 같은 거나 아니면 통나무 같은 거 쓰고 아니면 저는 레벨업이 이제 좀 레벨이 높아져서 이만 골드 이렇게 좀 많이 들죠. 그래서 이런 거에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바로 실버 상자 하나 오픈해 보도록 하죠. 골드 육십오 원, 치유 마법 한 장, 그리고 박쥐 열두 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처음으로 해볼 덱은 바로 이 광부 박쥐 미니언 패거리 덱입니다. 광부 미니언 패거리, 흔히 말하는 이런 덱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이게 밸런스가 꽤 잘 맞는 이유가 일단 광부 짤짤이 들어가면서 fireball로 유닛 제거하고, 그리고 탱커는 뭐 얼음 골렘 넣고, 그리고 얼법이 버프가 돼서 정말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뭐 많이 오는 거 얼법 토네이도로 맞고 뭐 그런 식입니다. 자, 그럼 가기 전에 바로 미니언 패거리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가시죠. 갑니다. 미니언 패거리 십 레벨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십만이 아직 안 되는데 업그레이드해서 바로 이 덱으로 일단 세 번째 판 이 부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시죠. 자, 과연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저번 일 부에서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 승 일 패였던 것 같아요. 어, 한국분이시네요. 일단 얼음골렘을 선패로 뽑아줄게요. 뽑고, 그리고 얼법도 뽑을게요. 어, 얼법이 일단 저거 해고는 한 방에 못 죽이는데, 아하. 벽타기, 네, 안 돼요. 네, 좋죠? 일단 골렘이 강력하기 때문에 박쥐 대기시키고요. 광부.
광부deck이 미패 갈게요. 인연패거리까지 가고, 이거 못 막죠, 상대방. 좋습니다. 이거 타워 날아갔죠? 빠이빠이. 오, 개꿀. 상대방 또 반대쪽으로 넣는 센스? 잠깐만, 골렘 또 사나요, 이렇게? 와, 이거 데미지가 어마어마할 텐데. 복제 골렘이 진짜 일 너무 많이 하죠? 이거 타워 터질 것 같은데요. 타워 터지죠? 오케이. 바로 심플하게 일 승 거뒀습니다. 이건 좀 우리 상대편이, 우리 팀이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세 번째 판은 승리를 거두면서 이 승 일 패로 괜찮은 성적 가져옵니다. 아닌가요? 첫 번째 두 번 다 진 것 같기도. 몰라. 일단, 일단 이 부에서만 치자면 일단 일 승 영 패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판 가보시도록 하죠. 자, 제가 두 번째로 일단 지원부터 해주고요. 일단 제가 두 번째로 사용할 덱은 바로 삼총사 광부deck입니다. 제가 삼총사를 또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팔 레벨인데요. 이 팔 레벨이랑 배틀램도 이제 팔 레벨이네요. 자, 그래서 정제소를 운영하고 삼총사랑 배틀램, 그리고 뭐 광부억으로 끌어주고 도둑으로 이렇게 끝장을 내는 덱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보시죠. 아, 그리고 여기 감전을 통나무 대신 넣은 이유가, 감전을 안 넣으면, 통나무를 넣으면 진짜 공중에 너무 취약해지기 때문에 감전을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달려보시도록 하죠. Let's go! 자, 그럼 좋습니다. 호그마운튼 헤비드맨님 안녕하세요. 일단 페카 삼총사 조합이에요. 상대방은. 일단 상대방은 얼정 깔아주고요. 저는 배틀램 뽑아줄게요. 저는 좀 선패가 좀 구리네요. 좋습니다. 일단 상대방 좀 무리를 했기 때문에 음, 우리 편도 페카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총사. 아, 근데 사 렙이야. 썩을. 총사, 총사, 총사. 개꿀이죠? 제 박치기 성공. 이제는 광부 보내줄게요. 나이스 타이밍. 삼총사 프리 딜. 아, fireball 한 방 죽었네. 오케이, 일단 감전까지 하면서 데미지 많이 줬죠? 저도 그럼 정제소 한번 깔아줄게요.
상대편 완벽하게 말렸죠? 그러면 견제를 또 못하는데 이렇게 된다면 <laughs> 그냥 망한 거랑 다름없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서포트를 해줄 게 뭐냐면 배틀램 한쪽에 놓고, 그리고 저도 근데 삼총사 그냥 놓도록 할게요. 육총사! 강력크 구렙 삼총사. 아, 페카한테 취약하네요 좀. 너무 강력한데요 근데? 아이, 뭐 하시는. 감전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나이스하죠? 광부. 아, 팀 나가면 안 돼요. 팀 나가면 안 돼요. 팀 나가면 안 돼요. 상대팀도 뭔가 좀 나간, 나간 것 같은데요. 네, 우리 팀 나갔죠? 저밖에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아니네요, 그건 또. 상대팀도 한 명밖에 없음. 잠깐만, 이거 버티면 돼요. 버티면 돼. 버티면. 버티면 이길 수 있어요. 버티면 이겨요. 광부가 어그로. 오케이, 상대방 우리 팀 다시 들어왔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배틀램 넣고 배틀램 얼정 감정까지 하면서 초기화시키면서 배틀램 박치기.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정말 좋은 성적, 이렇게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후, 참 어렵네요. 그리고 그럼 일단 이런 식으로 이 부를 마무리 짓고요. 다음 편 삼 부에서 마지막 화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